안녕하십니까. 공기업 전문 석세스취업아카데미 장원기입니다. 오늘은 인성면접, 우리 기업에 입사 후 만나고 싶은 상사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떻게 대답해야 될 것이냐라는 겁니다. 자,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삶의 목표, 이것이 먼저 어, 수립되어야 됩니다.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 부분을 제대로 간파하지 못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어, 회사에 입사해서 여러분들은 어, 일을 해야 될 것인데, 자, 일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변합니까? 여러분들은 일을 통해서 전문가로 거듭나지 않을까요? 그렇다면 삶의 목표, 제가 어, 저는 이러한 삶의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목표를 좀 더 빨리 이룰 수 있는, 어, 주변에서 어, 물심양면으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상사님을 만나게 된다면 저는 어, 대단한 행운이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야 되겠죠. 따라서 어떤 목적, 목표, 목적, 목표, 포부, 아니면 포부라고도 얘기해야겠죠. 포부, 이러한 부분이 있다라면 어, 사실 어, 여러분들 그 첫 직장에 어떤 팀장을 만난, 만나느냐 정말 중요할 겁니다. 인생에 정말 뭐, 어, 크나큰 어, 기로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기대하기보다 또한 만약에 그러한 상사를 못 만나게 된다면 또한 여러분들이 열심히, 어, 열심히 노력해서 또 개인적으로 뭐, 어, 열심히 하다 보면 상사의 눈이 들고 또한 상사가 조금 변화될 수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. 자, 여러분들의 눈에 맞춰서 이, 어, 답변법을 찾으면 안 됩니다. 이 얘기는 어, 상사를 통, 어떤 상사를 만나서 본인이 어떻게 변화되고 싶은지 그러한 미래를 위한 포부, 뭐, 아니면 목표, 이러한 부분들을 얘기해야지만 좀 더 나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. 자, 어, 이 영상을 듣고 공감하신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